여태껏 우리가 배운 건 표준 미국 영어의 모음 음소였죠. 표준 미국 영어 그러면 Standard or General American English. 그리고 모음 음소 vowel phonemes. The vowel phonemes of Standard American English. 어떻게 영국에서 생겨난 영어가 미국에 이민 와서 표준 미국 영어가 되었는지는 제 비디오 How did Standard American English come about? 을 보시면 되죠. 이번 시간부터는 자음 음소에 대해서 배워보죠. 자음 음소, consonant phonemes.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반모음, semi-vowels 혹은 glides 부터 시작해보죠. 어떤 소리를 반모음이다 라고 하는 이유는 그 소리가 모음처럼 소리가 나지만 자음으로 취급되기 때문이죠. 반모음이 자음으로 취급되는 이유는 반모음들은 모음과는 달리 그 자체로 음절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이죠. 음절, syllable. 가령 banana는 banana, 삼음절에 속하는 단어고 세종대왕, 한국어로 사음절에 속하는 단어이죠. 영어도 한국어와 마찬가지로 음절을 만들 수 있는 소리는 모음소리죠. 영어에는 두 개의 반모음이 있습니다. W and E. 우 사운드 그리고 이 사운드. 이 두 반모음 우와 이를 길게 발음해 보세요. 우, 이. 그러면 우 소리가 들리고 이 소리가 들리죠. 반모음은 모음처럼 소리가 나긴 하지만 모음 앞에 와서 자음처럼 취급되는 거죠. 그래서 우는 우와 다른 소리죠. 그리고 이는 이와 다른 소리죠. 우, 이 하고 길게 발음하면 그 우 소리가 우 소리로 바뀌고 이 소리가 이 소리로 변경되죠. 음성학에 따르면 우는 bilabial consonant이고, 즉 입술 자음이고, 이는 palatal consonant, 구개음 자음이라고 불리죠. 다시 말하자면 우 소리는 입술을 모아서 나는 소리고 이 소리는 혀의 몸, the body of the tongue, 이 입천장 가까이에서 나는 소리죠. 부터는 우와 이가 든 단어들을 알아보죠.